TV 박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그 해볼 건데, 잠시만요. 오늘은 또 아는 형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플레 1이거든요? 이제 곧 있으면 어차피 들어오니까 해보도록 할게요. 불소년이라고 올 건데, 불소년 웨스인가? 불소년 웨스. 불소년 웨스 맞네. 테테. 와이, 높. 예. 불소년 들어와. 제가 지금 6finger, 4finger, 5finger 쓰고 있어요. 하나. 형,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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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근데 자동 파티 매칭 끌고. Hi.
자동. 아, 근데 자동 그거 끌 거야, 킬 거야?
끌 거야.
오케이, 끄는 게 낫지.
어, 해.
너 유튜브 틀었어?
어, 뭐라고?
유튜브 틀었어?
어, 켰어, 켰어.
아, 켰어, 오케이. 근데 너
예, 지금 어차피 마이크 안 들어서. 예. 진짜 배그는 오랜만이죠? 맨날 코로 영상 올리다가 제가 그냥 코로 접었는데, 노잼이더라고요, 이제. 현질도 한 5만원, 6만원 정도 하고. 아, 형, hi. 한일성 갈 거지? 한일성 갈 거야, 여기, 한일성 갈 거야?
그냥 아니지, 여기까지.
얘 미드보다 파밍 좋은 곳.
형, 아, 예. 야,
어, 왜?
그, 우리, 아니, 너, 그, 아니, 뭐 말하려고 했지?
어. 응. 왜?
에이, 모르겠지. 이따 말할게. 생각날 때 말할게.
어. 한 낙하가
나도 이제 낙하 빨라.
내가 근데 더 빠른.
아, 잠시만, 나 가만히 있어.
<laughs>
나 너무 뒤에 내렸어.
그거 좀 빨리 내려야 돼. 늦게 내리면 안 돼.
왜?
나 지금 M4에 진짜 파밍 좋은데?
아, 여긴 원래 좋잖아.
나 3쪽에 지금 이쪽 귀에 지금 3배낭임.
오케이, 나 이제 파밍 시작.
여기 3쪽도 있어.
I got supplies.
냥, 냥.
냠냠스.
와, 맛있다. 어, 근데, 어떻게.
음, 맛있다. 아, 왜 이걸, 와, 나 바꿀 뻔.
어, 잠시만.
왜?
어, 어, 오, M4 나왔지? 나와야지, M4는.
왜 M4 안 나올 것 같아?
아니, M4 나왔어, 방금. 뭐 안 나온 줄?
님이, 님.
와이, 와이, 와이.
여기 카구팔, 여기 카구팔. 내가 먹어도 돼?
아, 방금 먹은다.
오케이.
와, 또 M, 아, M.
님의 치크 패드 봄? 니마 치크 패드랑 탄띠 봄?
말해.
뭐라고?
다시 말해봐, 방금.
치크 패드랑 탄띠 봤어? 6배율 개꿀.
못 봤는데.
못 봤어? 내 6배율이야.
아, 부럽다. 어, 잠시만.
6배. M4 염정.
연막, 연막.
이렇게 하면 왜 3배가 쓰긴 났는데 면적이 좀 더 좋아가지고. 사람 있었어?
아이, 봇이야, 봇. 거기 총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봇도 사람이야. 봇도 사람이야.
아니지, 봇은 AR이지.
아니, 실제로 여기 맵에서는 사람이잖아.
AR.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
아, 그건 맞네. 너 말이 맞네.
<laughs> 나 지금 수정 52개야.
너 말이. 아, 아, 진짜. 아, 늦게 내리면 안 좋아.
왜? 늦게 내면 안 좋은 점이야, 이게.
아니, 27개밖에 없어.
나 58개인데.
와, 부럽다. 누가 갑자기 나한테 그걸 주면 좋겠다.
내가 줄 것 같아? 내가 줄 것 같아?
아니, 아닐 것 같아. 정답!
여기 근처에 적 2명,
어, 잠시만. 저기.
제 스카 있거든? 얘 하늘섬에서 내려왔다. 미안.
야, 내일 안 살려줄 테니까 빨리 죽여. 2대1은 좀 너무하다, 그래도. 조심하세요.
오케이. 망할.
이 한 명 여기 노란 색깔이 있는 거 알지? 한 명 기절. 아, 여기 바로 밑에 있다.
3대1은!
야, 걔 뒤로 튀고 있어. 파란 색깔로.
아, 3대1 오바지.
근데 이겼어?
어.
아, 근데,
3점.
아, 나 2점.
티어 발동 뭐야? 티어 발동 뭐야?
그게 뭐야?
티어 보호 발동.
아.
그래서 3점 깎여서 그나마 3점. 예, 이 판 짓고요. 졌고요. 예, 저 잘 못합니다.
신현아.
어, 왜?
어, 영상 찍고 있는 거 맞지?
찍고 있는데.
어, 그렇지. 그럼 너는 왜?
어.
아, 근데 알림 설정까지 그런 거 안 해?
예?
아, 구독과 알림 설정 그런 거 왜 안 해?
나 아직 더 할 건데?
아니, 그니까 중간에 안 해, 너는?
그냥. 왜?
아니, 네가 하는 거 듣고 싶어. 엄청 웃겨서.
싫은데? 말 안 할 건데? <laughs>
에, 엄청 웃겼는데.
님들아, 참고로 저 클랜 들어오면 받아줍니다. 님들아. 준비해.
그게 뭐죠?
저 클랜 들어오면 받아줌. 빨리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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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누가 준비 안 했어? 누가 준비 안 했어?
내가 형한테 준비하라 했는데.
준비 안 한 만큼. 그니까 누가 준비 안 했을까?
내가.
어, 맞아, 너가.
또 똑같은 데 갈 거야? 형.
Good luck, mates.
형.
아위, 아, 잠시만. 야, 오, 한 대 맞버리기?
너
어,
똑같은 데 갈 거야?
아, 너 맘대로 해.
이번 미드 가자, 미드.
미드, 어디가? 아, 너 우리 하늘섬 갈래?
아니, no. 하늘섬 가자, 하늘섬 가자, 하늘섬 가자.
아, 그럼 나도 하늘섬 갈래. 그래, 하늘섬 가자.
킬 먹고 가자, 킬 먹고.
어차피 하늘나라는 목숨 두 개잖아.
하늘섬, 하늘나라가 아니라 하늘섬 아닌가?
그러니까 하늘섬.
응.
하늘섬.
맨날 내가 하루에 한 6시간씩 맨날 이것만 해.
이나. 배그?
어, 하루 6시간.
나 하루에 2시간밖에 못해. 아, 잠시만, 너 하늘섬 가냐?
어, 어,
하늘섬 못 가?
갈 수 있는데.
어, 잠시만, 나 따라가기 최대한 못 가.
아! 나도야! 야, 하늘섬 못 가는데? 나도 하늘섬 못 가, 망할.
Oh my god.
여기 가자.
나 도망가.
여기 가자.
잠시만, 나 도망가.
여기로 와.
바로 밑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
사람 엄청 많아?
엄청 정도는 아니고.
한 명인데?
그래?
아니, 엄청이 아니야, 이건. 엄청 많은데 막 미드나 막 20명씩 내려, 하늘나라는. 하늘섬은.
야, 근데 여기도 밑에도 학교에 템이 있다.
여기 밑에 TV 있어. 근데
한 명 다운. 내가
안 돼, 승현아 죽지 마.
안 죽었는데.
쟤 죽이지 마. 어?
AI야, AI야.
안 돼!
왜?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보시 죽었어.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laughs>
무슨 감당할 수 있겠어?
감당할 수 있겠는데?
어? 아니, 봇은 맨날 이 배그에서, 어?
응.
배그에서 어떤 AR 공장에서 그 AR을 만들어가지고 드디어 몇십 년을 기다려서 드디어 나온 거야.
응. 뭔 이상한 소리야.
알지?
뭔 이상한 소리야.
나. 그니까 더 이상 봇은 죽이지 마.
싫어. 계속 죽일 거야.
너 뭐라고? 너 사람을 계속 죽인다?
왜? <laughs>
무서워. 너랑 같이 안 했을 거야.
깜짝아.
아, 잠시만. 내가 방금 끊으라고 했잖아.
내가 언제?
아, 우리 영상? 아, 내가 방금 끊으라고 했잖아.
어.
근데 전화가 아니고 음성이다.
근데?
그러니까 못 끊어. 오, 나이스 뭐. 아, 성현이 빨리 갔으면 좋겠다. 나이스, 성현아,
아, 뭐야, 얘네. 안 죽었는데?
잘 팀킬 해야지.
팀킬하면 그거 같이 못해.
괜찮아.
팀킬하면 같이 못함.
괜찮아.
진짜 레알?
또 유튜브 살려줄게, 유튜브 가.
싫어.
조심해. 나갑니다. 뽕.
잠만. 여러분, 팀킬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너한테.
여러분, 팀킬 해보도록 할게요. 팀킬.
일부러 안 맞추려고 그런 거야. 2층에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형, 형!
왜?
저기 나무지 좀 봐, 저기 나무지 좀 봐.
안 보여. <laughs> 쟤네 수를 어떻게 보라고.
봐봐, 봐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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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쟤 우리 알아? 아!
유튜브각, 유튜브각.
아, 오케이, 유튜브. 아, 잠시만, 나 5km 잠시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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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나 이거 좀 켤게.
<laughs>
잠시만, 이거. 하면, 밝기.
유튜브각 잡아버리기. M4 full parts 사줄까?
유튜브.
M4 full parts 사줘?
아이, 괜찮아. 나 의료 키트 있어.
아, M4 full parts 사주냐고, M4 풀파.
풀파.
사줘?
어, 그럼 좋잖아.
참고로 2배야.
감사.
풀,
괜찮아.
이제, 좀,
이런 거.
나 생각해보면 나 웨지 파밍했나?
그리고,
파밍했네?
그리고,
아드레날린하고. 나 아드레날린 지금 3개야.
또리?
또이, 또이.
잠시만. 먹고,
나 아드레날린 3개야, 형. 4배도 있네?
아들을 널리? 아들을 널리.
아드레날린.
아들을 널리. 아들을 널리.
적. 여기 집안, 여기 집안이야.
오케이, 나 이거
여기 집안에 있어.
핑 찍어.
저기.
Marked a location.
오케이. 바로 앞집?
술탕 하나? 아니야, 가, 어.
야, 뭐야, 얘. 한 명 기절. 야, 하늘에 떨어진다, 애들. 한 명 기절 땅.
오케이, 다운 잘했어.
이. 응. 한 명 또 기절.
오케이, good. 마지막 라스트.
야, 수류탄 던져.
수리가 없어.
아, 야, 진짜. 아, 왜 팀킬했어.
한 명 더 다운.
오케이, 기절.
아, 내 킬이, 내 킬딸.
내가, 나이스! 아,
나 들어가자, 들어가자. 세 명 다 킬이야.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무빙. 아, 아, 들어가자 했을 때 말 들으려고 날려가려고 했는데 기절했어.
아니. 하하. 이러면 나 혼자잖아.
어때? 어. 나, 얘 너 깎이기 싫거든?
네. 어.
잘해줘. 야, 근데 심지어 우리 열 몇 명밖에 안 죽었어. 야, 뭐하냐?
미안.
<laughs> 아니, 한 대, 아니, 진짜, 아니, 세진이도 한 대를 맞히겠는데, 한 대도 못 맞췄어. 심지어 뒤에 떴어, 뒤에 떴어. 심지어 뒤에 떴어, 뒤에 떴어. 뒤에 떠서 한 번. 어우, 답답하다.
온다.
어, come on, baby.
걔 이제 빨리 오면 좋겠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3대 3대 1은 좀,
잠시만. 3대1이야? 일단 나 두 명 봤어.
이거 이기면 래.
세대는, 오, 깜짝아! 아니, 어, 아니, 이런!
하면,
오, 한 명, 한 명 눕힘, 오, 두 명 눕힘? 발작 두 개밖에 없는데? 끝 아니야, 끝?
아니야, 발사고 하나 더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있어.
어?
있어.
없지? 아, 있어?
있어.
아, 있네.
컷!
와, 3대1 승리.
한 명 더.
승리 줬어.
4대1 간다. 4대1.
와우. 와, 유튜브가.
이거, 아유, 유튜브 찍을 때만 나 잘해.
유튜브 각! 야, 신현아, 너랑 나랑 같은 팀이잖아.
어? 어, 왜? 어.
근데 내가 빨리 죽어도 네가 1등 하면 나도 1등 돼?
그래도 점수는 깎이고 1등을 해도?
아, 그래?
어. 내가 그랬거든.
일단 점수는 100%, 점수는 안 올라, 일단 나.
100, 100, 어, 형이 몇이었어?
나 36위.
아니, 왜 파티원 파밍 금지로 했어? 내가 안 죽였는데?
어, 미안해.
아니!
<laughs>
몇 배였어?
아까 팀킬 할 때 버튼 그거 금지해가지고.
신뢰도는 안 깎였지, 신뢰도.
신뢰도가 뭐야?
신뢰도 깎여서, 깎게 했어?
그게 뭐야?
몰라?
응.
신뢰도 깎으면 많이, 같이 못해.
신뢰도는 안 깎았을걸?
다행이네.
갑자기, 근데 왜 신뢰도는 왜 깎여?
깎이면은 같이 못해, 그 신뢰도 때문에. 신뢰도가 뭐라 해야 되지?
응.
좀 사용하기가 어려워.
신뢰도가.
같이 못하는 거야.
아, 그래?
친구랑, 뭐, 사람으로 진짜 실제로 따지면 찐따?
아, 그러면,
어,
오, 찻소리.
알아.
근데 신뢰도는 어떻게 해야지 깎여?
팀 킬 아예 맞아. 아예 하고, 아예 해야 돼, 팀 킬을.
아, 아니, 총을 왜 쐈어? 한 대도 못 맞히, 못 맞히.
맞췄는데? 맞췄는데? 맞췄는데?
아, 그럼 나만 이상하게 보인 건가?
자동차 맞췄는데? 미안해.
어, 아, 이걸 또 싸가지고 진짜.
이 친구들 너무 잘해.
와, 저 있다. 어, 뭐야, 뭐야, 뭐해?
아니, 이게 죽어? 이게 죽어?
뭐해? 아, 나 10점 깎였잖아. 뭐 하는 짓이야.
난 9점 얻었는데.
아, 진짜. 아,
예, 박수박 TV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숑.
잠시만. 막판, 막판, 막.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